일본 유명 방송작가 겸 작사가, 아이돌 프로듀서이자 에이케이비포티에잇을 필두로 하는 포티에잇 그룹들과 라이벌 그룹 사카미치 시리즈 걸그룹 프로듀서인 아키모토 야스시가 작년 시월 칠일 데뷔한 메타버스 기술을 활용한 활동을 병행하는 걸그룹 화이트 스콜피온 결성 오디션에서 탈락한 멤버들로 새 걸그룹을 내년 일월 데뷔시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새 데뷔 그룹의 이름은 레인트리로, 그룹명은 비가 오면 잎을 닫고 해가 뜨면 잎을 열고 잎에 맺힌 물방울이 땅으로 떨어지면서 토양에 다시 생명을 불어넣는다는 식물 레인트리를 유래로 하며 고난을 이겨내고 주변에 새로운 생명력을 주는 존재를 원한다는 의미에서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룹은 내년 일월 킹레코드를 통해 메이저 데뷔를 하지만 노래와 댄스의 심사를 거쳐 에이케이비포티에잇처럼 타이틀곡 활동을 하는 선발 멤버와 수록곡 활동을 하는 후보 멤버로 나뉘게 됩니다. 선발 멤버를 뽑는 내부 오디션은 일본 통신사 엔티티 도코모의 오티티 플랫폼 레미노에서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기존 아키모토 야스시 걸그룹과 마찬가지로 사측에서 별도의 트레이닝 지원을 해주지는 않을 예정이라 현재 멤버들은 선발 멤버 심사를 앞두고 각자가 개인적으로 사비를 들여 트레이닝을 받거나 하며 심사를 준비 중이며 그룹 프로듀싱은 아키모토 야스시가 전담합니다.